엔엑스를 이용해서 삼십사 번 과제 뭐 모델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링 된 도면은 다음과 같고요. 자, 여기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모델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델링 되어 있는 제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스케치에서 자, 확인해 주시고요. 가운데다 그린다 그랬으니까요. 네, 요 평면에서 가운데 평면 쓰시려면 다음과 같이 요걸 쓰셔야겠죠. 자, 가운데에서 수평 수직 나오게 해주시고요. 치수가 이쪽이 백삼십입니다. 백삼십이고요. 폭은 지금 백 밀리미터가 되어 있네요. 백 밀리미터. 자, 근데 지금 도면에서 보시면요. 음, 먼저 이 평면에 보면 타원이 하나 존재하고 원이 존재합니다. 타원하고 원을 그려야 되기 때문에 타원을 먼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점에서 찍어 주시고요. 자, 외반경은, 어, 육십오에서 십 뺀 오십오겠네요. 외반경은 오십오고요. 내반경은, 어, 폭에서 칠십이 돼 있으니까 삼십오겠죠. 자, 이렇게 요만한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얘 먼저 구속을 좀 해줄게요. 여기 센터에서 요 끝점 잡아주시면 밑에 거 나온다고 말씀드렸고, 또 여기서도 센터 찍고 요 밑에 찍으면 밑에 점이 나옵니다. 자, 오십오고요. 자, 센터 찍고 요 측면 찍으면 측면 치수가 나오겠죠. 자, 여긴 삼십오로 하면 완전 구속이 될 겁니다. 자, 여기에 원이 하나 존재를 해요. 몇 파이 원이 존재하냐면, 음, 삼십오 파이니까요. 임의의 위치에 놔두고요. 삼십오 곱하기 이짜리 원을 그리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이 원의 중심은 이 축선상에 있어야겠죠. 네, 이 축선상에 있다라고 해주시고요. 이 원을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근데 거리가 십 밀리미터 떨어졌다고 하니까 치수에서 자, 이 선에서부터 이 선까지인 거리 십 밀리미터 떨어져 있다라고 하면 얘도 완전 구속이 되죠. 그러면 뭐가 필요하냐면요. 여기 선이 하나 필요할 거예요. 직선 또 하나 여기 직선 그려주시고요. 직선 수직해야 되죠. 수평해야 됩니다. 이 선하고 이 선하고 탄젠트하게 해주시고요. 이 선과 이 선도 탄젠트하게 해주십니다. 자, T에서 필요 없는 선 끊어버릴게요. 이렇게. 자, 여기도 끊어버리고 여기도 끊어버리고요. 자, 이 상태에서도 할 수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하는 게 나중에 돌출할 때 편하겠죠. 자, 한번 T 한번 쳐볼까요? 완전 구속되어 있고요. 또 해서 T에서 이제 얘도 한번 자를 수 있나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해서 D 한번 쳐볼까요? 네, 완전 구속이 됐네요. 요런 모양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요 부분은, 어, 이 튀어나온 거리에서 옵셋이기 때문에요. 여기서 도면을 작업을 하기는 어렵고요. 자, 그러면 어느 부분에, 요 부분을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얘를 이렇게 박스, 박스인데 이번에는 요걸로 그리셔야 편하겠네요. 이렇게 박스 하나 그려주시고요.
자, 타원이니까, 어, 호가 들어갔으니까요. 두 선은 구성선으로 해주시고 이 선에서 끝점에서 끝점에 탄젠트 해주시면 되겠죠. 끝점과 끝점에 탄젠트. 자, 거리 D 값 하셔서 음, 먼저 이 중심, 이 중심거리와 이 중심거리는 이십 밀리미터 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어, 반값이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십 밀리미터 떨어져 있겠죠. 십 밀리미터. 그 다음에 센터까지는 거리가 오십오 밀리미터 나와 있네요. 여기 센터에서부터 여기 선까지 오십오 밀리미터가 나와 있습니다. 오십오 밀리미터. 호의 크기는, 어, 알 오니까 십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완전 구속이 됐습니다. 구는 별도로 또 구로 그리면 되겠죠. 자, 이 상태로 스케치 종료해 주시고요. 자, 먼저 돌출해서요. 바닥판부터 먼저 하도록 할게요. 바닥판은 밑으로 십 밀리미터고요. 적용해 주시고요. 자, 얘가 이제 들어 올릴 건데요. 들어 올릴 때 백오 도, 백오 도, 또 측면도 백오 도가 되어 있으니까요. 어, 들어 올릴 때 백오 도 하니까 십오 도 올라갔겠네요. 높이는 지금 삼십 대 있으니까요. 한 사십 정도로 해볼까요? 사십하고, 음, 구배는 시작 한계에서부터 십오 도 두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확인됐습니다. 자, 그럼 스케치를 이제 요 앞에 정면에서 해주셔야겠는데요. 자, 이 곡선이 이렇게 R이 하나, 둘, 세 개 졌어요. 그럼 저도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호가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밑으로 해서 호가 탄젠트 하고요. 여기서부터 위로 해서 얘도, 얘도, 어, 위가 탄젠트가 안 됐네요. 자, 그러면 이, 이런 선들이 생겼다는 얘기는 아주, 어, 불합리할 확-, 확률이 대단히 높아요. 그죠? 네, 이런 것들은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자, 호가 이렇게 돼 있으면요. 여기다 다시 호를 그릴게요. 이 끝점과 이 끝점, 다시 호. 자, 이 끝점과 이 끝점에서 이 탄젠트는 위로 돼 있는 곡선. 자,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를 갖고 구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수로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음, 이거 돌리셔서요. 음, 교차 평면 만들면 되겠죠. 자, 안 생기면 어떻게 한다? 돌려서 적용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 면도 생겼으면, 어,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선, 컨트롤 키, 요거 두 선이네요. 두 선 구성선으로 바꿔주셔야겠죠.
바꿔주시고 다시 어, 맨 앞으로 보셔야 되고요. 자, 점을 찍어서 위치를 구속하겠습니다. 점을 찍어서, 자, 이 선에 점 찍고요. 이 선에 점 찍었습니다. 자, 그럼 점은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 이 선상에 있어야겠죠. 자, 이 점은 이 선상에 있어야 될 것이고요. 이 점도 마찬가지, 이 점도 이 선상에 있어야 될 겁니다. 이 선상에 있어라 이렇게 해놨고요. D 해서요. 치수, 여기가 좀 너무 작게 그렸으니까 여기부터 한번 줘볼게요. R 값이 삼십이래요. 삼십. 근데 이 호의 중심거리가 팔십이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서부터 이 호의 중심거리는 팔십 밀리미터 떨어져 있고 높이는 오십 밀리미터 떨어져 있다네요. 여기서부터 요 높이는 오십 밀리미터. 자, 그럼 얘 하나가 완전 구속이 됐고요. 두 번째, 이 호의 크기는 지금 얼마로 되어 있냐면요. R이 사십으로 되어 있네요. 사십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치수로는 음, 얼마로 되어 있냐면 호가 좀 빠져나갔네요. 자, D에서요. 자, 이 선에서부터 요 점까지 거리는요, 어, 삼십 밀리미터로 되어 있, 있습니다. 두 개가 구속이 됐고요. 자, 이 R 값은 지금 얼마로 되어 있냐면요. R이 음, 사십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십. 자, 사십이니까 좀 작죠? 이렇게 나올 거고요. 치수로는 이 점에서, 이 선상에서 이 점까지, 점이 안 나오네요. 여기 보면 점이 있을 거예요. 이 점까지인 거리, 치수 다시요. 자, 이 선에서 이 점까지인 거리는 십오 밀리미터 되어 있습니다. 자, 곡선이 지금 보다시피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자, 이 곡선 좀 끌어당길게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D 한번 쳐볼까요? 어, 완전 구속은 됐는데 이렇게 곡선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요. 어, 요 측면도를 볼게요. 한번 측면도 보니까 얘는 알 육십으로 어, 되어 있으니까 스케치 종료해 주시고요. 어, 이 면에다가 또 평면을 만들어야겠네요. 추정됨이 아니고 곡선상에, 어디 곡선상에, 이 곡선상에. 자, 얘를 끌어 당기시면 됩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자, 얘가 많이 누울 것 같네요. 스케치할 때. 자, 이 평면을 쓸 건데요. Z축은 앞으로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참조 선택은 이 축을 X축으로 봐야겠죠. X축이 이쪽이니까 어떻게 줘요? 방향 반전해 주시면 되겠죠. 확인됐습니다. 자, 호를 그릴 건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육십이니까요. 돌리셔서 여기에 끝점에 맞춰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R 값부터 줘야겠죠. 알 육십입니다. 센터 나올 때 육십.
자, 당연히 이 중심은요, 여기 중심 보이네요. 이 중심은 이 축선상에 있어야겠죠? 네, 이렇게. 자, 너무 큰 거 아닌가 싶어서요. 저는 살짝 줄이도록 하게, 할게요. 이렇게 요 정도 줄여서 얘를 한번 어, 잘라 보도록 할게요. 스케치 종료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뭘로 가야 되냐면 얘로 해서 음, 가이드 곡선 다음같이 얘고요. 자, 얘가 다 자르나요? 지금 아, 약간 부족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 부족하죠? 자, 이럴 때는 여기 연장해서요. 이 부분을 한 십 밀리미터만 연장할까요? 십 밀리미터 엔터 치시고요. 자, 여기 십 밀리미터 연장을 할게요. 각각 십 밀리미터. 자, 이쪽도 좀 불안하니까요. 이쪽도 십 밀리미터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확인하면 다음같이 면 연장을 통해서 얘를 충분히 딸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trim body로 해서요. 뭐 스케치에서 길이를 늘리셔도 상관없습니다. 이 body에서 이면과 이면, 이면에서 잘라낼 거죠. 방향 반대고요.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정면도를 한번 봐야겠네요. 여기서 이제 offset 튀어나오는 양이 있죠. 자, 예, 컨트롤 B로 숨기시고요. 어, offset을 어, 지금 이 상태에서 offset 삼 밀리미터는 띄워놓고 할게요. 음, 자, offset 띄우는 거. 자, 몇 미리? 삼 밀리미터 되어 있고요. 자, 이 면을 잡도록 할게요. 방향 반대로 해주시고요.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컨트롤 더블유, 어, 지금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 컨트롤 B, 얘도 B로 숨기시고요. 이 선도 뭐 필요 없고요. 이 선도 필요 없고 이 선도 필요 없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바닥에다가 다시 한번 스케치를 하도록 할게요. 이 바닥에다 스케치를 할 건데요. 자, 지금 이 선에서 offset 삼 밀리미터니까요. 어, 지금 여기서 보면 offset 한 거리로 해서요. 삼 밀리미터 해서요. 이 선을 갖다가 당기시면 돼요. 삼 밀리미터 확인해 주시고요. 그죠? 네. 그럼 이 평면에다 그리는 거기 때문에 바닥 평면이죠, 지금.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선을 두 개 그리셔서, 자, 이 호가 삼 밀리미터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여기 직선 하나 가다가 그 다음에 조금 요 중심에서 좀 올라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타, 호가 이렇게 졌네요. 호가 이렇게 충돌되게 한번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 T로 해서 얘 불필요하고 불필요하고, 어, 찌그러지면요. 뒤로 돌리신 다음에 어, 트림을 다른 데를 먼저 해보세요. 그러면 얘가 또 그렇게 꼬이지 않습니다. 자, 치수에서 D 값으로요. 이 선에서부터 이 축선상까지 거리는 음, 십오 밀리미터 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음, 여기서부터 센터까지 거리는요.
지금 육 밀리미터니까 삼 밀리미터 떨어져 있네요. 호의 크기는 지금, 어, 이십짜리 호가 들어가 있고요. 이 호의 센터 위치, 이 호의 센터 위치, 여기서부터 이 센터 위치까지는 도면에 오십으로 되어 있고요. 이 충돌 난다는 얘기는 얘를 굳이 안 넣어도 된다는 얘기랑 같습니다. 그죠? 네, 충돌 난다는 얘기는요. 자, D 한번 눌러볼까요? 여기 아직 구속이 안 됐죠? 어떤 치수가 하나 필요하냐면요. D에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거리가 문제가 됐었네요. 이 거리가 십육으로 되어 있죠. 자, 완전 구속이 됐네요. 자, 완전 구속이 된 상태에서 팔 다시 알 삼이니까요. 필렛 한번 주도록 할게요. 필렛 알 삼, 삼에서요. 엔터 삼에서 이제 여기 요 안쪽, 그다음에 여기도 안쪽, 여기도 안쪽, 여기도 안쪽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필렛이 됐습니다. 필렛 여기도 됐고요. 여기도 됐고요. 자, 필렛 되면서 이 선들이, 어, 좀 나와 있으니까 이거 끊어 주셔야 나중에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D 쳐볼까요? 자, 완전 구속이 됐죠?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요. 스케치 종료해 주시고요. 자, 컨트롤 W에서 보면 제가, 어, 여기서 모두 표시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surface가 있을 거예요. 그죠? surface가 있는데, 자, 지금 진짜 필요한 surface는 지금 실제로는 요건 컨트롤 B로 숨기시고요. 요 surface죠? 위로 올라온 surface. 자, 여기다가 제가 wireframe 놔두시고요. 돌출을 할 거고요. 이 개체를 돌출할 건데 돌출 높이는 선택까지이죠. 이 면까지, 이 면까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자, wireframe 볼까요? 제대로 들어갔죠? 이 돌출은 당연히 결합이 돼야 됩니다. 이거 확인해 주시고요. 자, 컨트롤 B로 숨기시고요. 자, 얘는 대칭이니까 아, 물체 두 개다. 그래서 이 물체는 평면 어디? 요 평면을 기준으로 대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아까 그렸던 게 또 있겠네요. 어느 거냐면 아, 요 물체겠죠. 요 바닥에 있는 얘. 얘는 높이가 지금 십오 밀리미터 올라와서 돼 있으니까요. 십오 밀리미터라고 하시고 추정이 아니고 빼기겠죠. 제품에서 body에다 이렇게 빼버릴 거고요. 자, 쉐딩에서 보시면 단가지 빠지는 거 보시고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컨트롤 W 하셔서 음, 지금 마무리가 될 부분이 하나 더 있네요. 이제 옆에 측면도가 있으니까요. 어, 어디다 도면을 하나 더 그리셔야 되냐면요. 이 평면에다가 도면을 하나 더 그리셔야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 되어 있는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면 저도 선 그리기로요. 이렇게 수평하고 여기에 추적해서 다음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치수 한번 넣도록 할게요. 음, 치수 D에서 이 선에서부터 이 꼭지점까지 거리는 이십삼 밀리미터 필요하고요. 이 점에서부터 이 점까지 거리는 이십사 밀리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높이는 십칠 밀리미터고요. 자, 조건에서 이 선의 길이와 이 선의 길이는 같죠? 네, 같다. 그 다음에 D에서 각도는 몇 도 씌워졌냐면 지금 여기서 사십 도로 되어 있습니다. 사십 도. 자, 구속 조건에서 이 선은 이 선상에 있어야겠죠? 어디요? 여기 보면 축이 있을 거예요. 수평축하고 동일한 선상에 있어야 되죠. D 한번 쳐볼까요? 완전 구속됐고요. 그죠? 완전 구속됐고 필렛 값이 알 삼 들어가 있으니까요. 음, F에서 삼 하고 여기와 여기 삼 밀리미터, 여기와 여기 삼 밀리미터 좋습니다. 자, 삼 밀리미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도 삼 밀리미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뒤쳐서 확인 한번 해줄 필요 있겠죠? 자, 구속 조건이 필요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왜 그러냐면요. 어, 아마 동일 조건, 길이가 같다라는 조건에서 얘가 아마 빠진 것 같아요. 이제 길이가 같다. 그러면 D 치면 맞겠죠? 네, D. 자, 스케치가 완전 구속됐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스케치 종료하시고 얘는 가운데 평면이니까요. 돌출할 때 안 보이니까 어떻게 해요? wireframe 보시고 요 선을 잡으셔야겠죠? 자, 얘는 뭐라고요? 대칭값이죠. 자, 대칭돼서 나올 건데 거리는 칠십 밀리미터죠. 아, 칠십 밀리미터 아니고 팔 밀리미터 빼니까 몇일까요? 어, 반 나누면 오십에서는 어, 사십이 밀리미터가 되겠네요. 사십이 밀리미터, 사십이 밀리미터. 그죠? 네, 사십이 밀리미터 빼기가 아니고 결합이고요. 네, 구배는 없고요. 확인해 주십니다. 자, 그러면 컨트롤 W에서요. 너무 복잡하니까 숨기고 solid body만 보시고 쉐딩 걸어 볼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직, 어, 또 측면들 보니까요. 얘도 백오 도 기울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십오 도 기울었다는 거죠. 어, 그럼 어떤 기능을 또 쓰셔야 되냐면요. drafter에서 고정하면 바닥면이겠죠. 구배하면 십오 도, 이면도 십오 도, 어, 잘못 잡았죠. 자, drafter 고정하면 선택해 주시고 구배할 면이라고 선택을 해 주셔야겠죠. 십오 도 에프 사 돌리셔서 이쪽도 십오 도 확인됐습니다. 자, 그러면 필렛만 주면 되겠는데요. 도시되고 지시 없는 모든 R은 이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이 알 삼이니까 여긴 다 알 삼으로 돈 걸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블렌드 삼 엔터 치시고, 자, 여기 삼이 돌았기 때문에 여기하고 여기는 삼으로 돌리셔야 되고요. 자, 여기하고 여긴 삼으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어디 어디가 일인가 볼까요?
요 끝에가 일이고요. 음, 그 다음에 또 어디가 일일까요? 여기 도면에서 보니까 나머지는 다 이로 돌리시면 되겠네요. 일이고요. 이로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적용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하시고요. 자, 여기도 이고 여기도 이래요. 자, 돌리시면 여기 선이 안 된다고 돼 있네요. 블렌드 이 값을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이, 밑에도 이 적용하고요. 여기도 이, 여기도 이, 위에도 이, 아래도 이, 그 다음에 전체 이 하시고 다 들어갔나 확인하시고 적용하시고 마무리 일. 그래서 여기 일. 뭐 엔터 치면 작아지겠죠? 네, 확인. 자, 이렇게 해서 과제 한번 마무리 해봤는데요. 어, 지금 모델링, 어, 마무리가 아니네요. 구가 남았네요. 구. 자, 구의 위치는 지금 여기 삼십 밀리미터니까요. 음, 우리가 도면에서 보면, 어, 위치를 찾을 수가 있어요. 음, 얼마 정도 X로는 삼십오 밀리미터 떨어져 있고요. Y는 제로고요. Z로는 십오 밀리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위치 잡아주시고요. 치수는 에스알 십이니까 이십 파이겠죠. 결합해서 미리 보기 한번 결과 표시 한번 보시고 위치 맞다 그러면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자, 블렌드에서 이가 준 데가 여기가 이였죠. 그쵸? 여기가 이였습니다. 자, 구를 한번 여기다 옮겨 놓을까요? 구배 위에다. 네, 이 상태에서 블렌드 여기가 이였죠? 여기도 이 같이, 아, 삼이네요. 얘는 삼, 음, 삼이 들어갔네요. 도시되고 지시 없는 모든 모서리는 이라 그랬는데 여기도 이고요. 어, 잘못 넣네요. 이라고 주시고 확인. 그 다음에 여기도 이네요. 이, 삼이 아니고 이입니다. 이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블렌드에서 여기도 이를 추가시키면 되겠죠. 확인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델링 완성을 했고요. 어, 우리가 블렌드 할 때마다 제 동영상을 보면 블렌드 때문에 저도 제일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어, 도면에서 표현하기도 어, 이런 투디로 표현하기도 사실 진짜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렌드 값이 또 어떤 때 순서에 따라 또 바뀌기도 하고요. 그런 부분은 어, 아마 어, 계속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것으로써 과제 어, 삼십사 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